삼십 번 파트는 동일 유형 반복 보자고. 알겠지, 친구들? 동일 유형 반복. I 내가요 찾았어요. 상황 봐. 내 동생을요, 여동생을요 라고 A 집었어. 나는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Pushing a stroller 할 때 stroller가 유모차야. Around 주변을 끌고 다니면서요. So that 이때 so that은요 컴마 집어넣을까요? 그 결과 그 결과 엄마가 B로 잡았습니다. 볼 수 있었어요. The newest member of our family 하면 우리 가족의 새로운 멤버, 즉 새로운 멤버는 동생이겠네요. 동생을요. 네, 어떤 동생이냐? Whom I had just taken. 내가 방금 막 데려온 동생을요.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엄마가 여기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뭐 차 한 잔 마시고 계시고 내가 여기서 막 놀고 있는데 유모차가 있었나 봐. 그래서 엄마가 딴지 딴 데 보시는데 그 중간에 내가 steal한 거지, stroller를. 그 막 이게 유모차 끌고 다니는 거죠. 왔다 갔다. 몸에 여기까지 잡으면 됐지? At the time 바로 그때 그 당시만 하더라도요. I was not quite 아직 세 살이 되진 않았어요. 한 이십칠, 팔 개월? 삼십 개월 정도? And 그리고요. The toddler 그 아기는요. 동생입니다. Was only a few months younger. 대체 즉 몇 개월 더 어렸대요. Than that 그것보다. 이때 that은 삼십 개월보다 내 나이보다 이 표현인 거예요. 됐죠? 내 나이보다 몇 개월 더 어렸어요. With 이하 이때 with 명사 그 다음 별표에는 being이 생략된 분사 구문입니다. 즉 그녀의 머리가 머리카락이 tied 묶여진 채로요. 과거 분사 잡으세요. 묶여진 채로 tightly하게 behind her little head 그녀의 작은 머리 뒤에요. 나보다 몇 개월 좀 더 어린 아이였나 봐. I remember that절 이하를 기억합니다. 동생이 was smiling up at me 나를 향해 웃고 있었다는 것을. 문맥 계속해서 기억하는 건 지금이야. 칠십육 번 I must have taken 할 때요. 어휘 잡자. Take A as B 이 부분은요 나중에 대체 많이 나올 건데 regard, take도 역시 regard 혹은 consider, consider 혹은 think of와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think of A를 B로서 간주하다. 자, must have pp 쓰여가지고요. 과거 추측입니다. 나는 생각했음에 틀림없어. or 간주했음에 틀림없어. 즉 동생의 웃음을 목적어를 as permission 허락으로 써요. 어떤 허락인데 take the unwatched stroller 할 때 즉 아무도 봐져지지 않는 대체 unwatched 누구도 봐져지지 않는 유모차를 가지고 갈 허락으로 써요. 다시 앞에 나와 있는 take는요. take A as B의 consider regard의 의미라면요. 뒤에 있는 take는 가져가다 get 대체 끌고 다니다 라는 허락으로서 보시면 될 거고요. 지문에서. 그치? 이 문장에서의 느낌은 유모차 안에 동생이 있을 거 아니야. 동생이 누워있으면 동생이 나를 보고 웃어준 거지. 그치? 이해하겠죠? 그럼 난 이거 갖고서 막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상황이야. 안 돼! You haven't는 뭐에 걸렸을까? 여기서 haven't 뒤에 걸린 건 여기겠죠. Take the stroller. 너 유모차 끌면 안 돼! 이거겠죠. 라고 엄마가 gasp in shock. 놀래서요. 대체 숨을 멈추셨습니다. 계속 연결하면요. Putting her hand야. 손을 댄 채로. 어디에? 당연히 엄마죠. 동생의 입은 말도 안 되고요. 엄마의 입에. 그래서 정답은 쉽게 나오는 상황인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지문 풀 때 헷갈린 게 상황일 거야, 아마. The child, 여기서 child는 동생이에요. 동생은 빠르게 되돌려졌습니다. Her도 역시 동생이고요. mother까지 하면 엄마에게로요. 그녀의 엄마에게로. 나의 despite tearful, 즉 눈물 어린 protest, 항의 혹은 저항 정도 보시면 돼요. 항의 혹은 저항에도 불구하고요. 문맥적인 상황에서는 뭐 딱히 없고요. 심정 변화 자체에서는 어때요, 친구들? 심정 변화. 만약에 내가 주어가 돼서 아이의 심정 변화라고 하면 기뻤죠? 동생을 이렇게 내가 컨트롤할 수 있어가지고, 그치? 그다음 엄마가 뺏어가지고 슬퍼졌죠? 이해하시겠죠? 반면에 엄마 쪽보다는 나에 대한 심정 변화 정도로 변형 문제 삼십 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